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7을 복소수 범위 내에서 인수분해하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보면 알겠지만 이거 대각선 패턴이 안 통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겠냐면, 일단 이거를 0으로 놓고 근의 공식으로 근을 찾아야 돼요. 그럼 한번 찾아봅시다. X는, 자, 짝수 공식이에요. A분의, 자, B'이 얼마예요? 네, 마이너스 6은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이 옆에 있는 요게 B'이라고 했죠? 그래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풀마 루트에 B' 제곱 마이너스 AC AC 이렇게 맞죠? 자, 그러면 분모는 1 사라지고 3의 풀마 루트에 9 빼기 7이니까는 2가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근을 구했어요. 3 풀마 루트이니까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인수분해 할 수 있냐면, 자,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7은, 자, 가장 먼저 2차의 계수가 들어가는데 2차의 계수는 1이니까는 생략해주고, 그 다음에 x 빼기 근 곱하기 x 빼기 근이니까 x 빼기 근, 그 다음에 x 빼기 근 하나 더, <clears throat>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가 있다고요. 이렇게. 자, 그럼 식을 좀 이쁘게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랑, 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다는 내용이겠네요. 네, 괜찮죠? 그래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다시 정리하면, 일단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근의 공식을 통해서 근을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근만 구했으면 인수분해 방식은 2차 계수를 먼저 써주고 곱하기 x-근 하나 써주고 곱하기 x- 근 나머지 하나 이렇게 써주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됐나요? 그러니까는 요거를 다시 또 아까 했던 설명을 다시 한번 해주면, 요거 2차 방정식의 근이 이거예요. 근이 이거. 그러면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요 2차식 자체가 요렇게 x-근 하나, x-근, x-근 하나 이렇게 갖고 있어야 이 근을 만족하는 거야. 이 근이 나오도록 하는 인수분해가 맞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다시 왜 이걸 계속 방정식 만드냐 이런 의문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왜 이런 이유가 계속 생기냐면요. 이가 방정식으로 생각했을 때 이 방정식이 이런 근을 갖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근을 갖는다는 소리 자체가 뭐냐면 이 2차식이 이런 식으로 되는 인수를 갖고 있어야 진짜 x에다가 요거 넣었을 때 0 나오고 x에다가 요 아랫부분 넣었을 때 0이 나올 거 아니에요. 맞나요? 예, 그래서 요 2차식이 이런 식으로 인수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성립한다는 거예요. 자, 그 마지막 하나만 더 풀어봅시다. 그 2번이에요. 자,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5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각선 인수분해가 안 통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일단 2차 방정식으로 생각해서 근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거 x계수가 짝수니까는 짝수 공식 들어가고 b'은 2죠. 그럼 x는 a분의 마이너스 b'에 b' 제곱 마이너스 ac ac 이렇게. 그러면은 1은 사라지고 풀마 루트에 4 빼기 5니까 마이너스 1이거든요. 루트 마이너스 1은 얼마예요? 그쵸, i죠. 네. 그래서 요 2차 방정식은 근이 허근인 이런 형태를 갖고 있네요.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겠느냐? X제곱 이거는 자, 가장 먼저 2차 계수 1인데 1, 2니까 1은 생략해주고 그 다음에는 x 마이너스 근 곱하기 x 마이너스 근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고, 자, 한번 식을 좀 정리하면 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네, 자, 맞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배운 거요. 한번 다시 쭉 정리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이제 판별식을, 예, 근과 계수 관계를부터 다시 배웠었는데, 우리가 이런 식으로 된 것도 근을 직접 찾는 것보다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이렇게 변형으로 대입을 해서 구할 수가 있었다는 거였고, 그 다음에 두 수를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은 말 그대로 두 수가 주어졌을 때 2차 방정식을 찾는 방법으로서 x제곱의 계수가 2인 경우는 x제곱의 마이너스 두 수의 합 x 플러스 두 수의 곱은 0, 이렇게 해서 두 수의 합과 곱만 우리가 찾으면 2차 방정식을 구성할 수가 있다는 거였고요. 마지막으로는 2차식에서 대각선 인수분해가 안 통하는 경우는 그 2차식을 일단 2차 방정식으로 생각해서 근을 찾은 다음에 2차항의 계수 곱하기 x-근, x-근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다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2차 방정식 파트는 다 마치고요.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